오늘은 직장인분들께 조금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상담하는 대다수는 직장인인데요. 그분들께서 자주 말씀하시는 얘기 중에 하나는 바로 앉아있을 때 허리가 아프다라는 거예요. 특징적으로는 앉아있을 때 바로 불편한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차적으로 허리가 불편해 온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굳이 따지자면 오전보다는 오후에 더 그런 불편함들이 많이 생기고요. 그게 반복되다 보면 앉아있는 것 자체가 고통이 되어버리죠. 불편함과 통증이라는 단어의 정의를 나누는 기준은 개인적으로는 일상생활이나 특정 활동에서 정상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통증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쨌든 뭔가 좋진 않겠죠. 그러면 이제 불편함이라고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점점 강도가 심해져서 일상생활이나 특정 활동을 할 때 집중하지 못할 정도로 불편하고 삶의 질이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통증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이거는 지극히 주관적인 기준이다 보니까 사람마다 통증의 강도와 실제로 느끼는 정도는 타인이 객관적으로 가늠할 수가 없고 그 정도가 개개인마다 상이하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이다라고 생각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분들께서 허리가 아프다라고 해서 병원에 가면은 보통 뭐라고 하냐면 허리 디스크의 진단을 받아가지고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의료적인 소견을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전혀 아니지만 그렇게 허리 디스크라는 진단을 받고 오셔서 말씀을 나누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상담 받을 때마다 앉아있을 때 허리가 아파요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허리 통증이 있어서 병원에 갔더니 허리 디스크 초기래요 라고 해서 그런 내용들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알게 됐어요. 저도 20대 초반에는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디스크 초기라고 하더라고요. 결론적으로 저는 10년이 지난 이 시점까지 시술이나 수술 같은 거는 뭐 전혀 하지 않고 잘 지내고 있어요. 아무튼 불편함은 있지만 뭐 그냥저냥 참을만 하다라고 한다면은 보통은 좀 많이 참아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거는 도저히 좋아질 것 같지 않은데 라고 한다면은 그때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고 이제 치료도 받고 약도 드시는 것 같아요. 자, 말씀드린 것처럼 허리 통증이 있어서 병원에 갔더니 허리 디스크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듣고 물리치료도 받고 뭐 여러 가지 처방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괜찮아졌겠거니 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다시 아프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때 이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아, 도대체 왜 아플까? 분명히 나는 뭐 어떤 분들은 시술한 분들도 있겠죠. 그렇게까지 했는데 왜 다시 아플까? 그러면은 그때는 아, 뭔가 다른 이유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런 경우에 허리 통증의 원인은 뭐가 있을까요? 오랫동안 앉아있는 상황에서 보통의 경우는 허리가 이렇게 구부정하게 구부정하게 무너진 상태로 몇 시간 동안 유지되곤 하죠. 우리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중력의 영향을 계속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힘을 뺀다라고 했을 때는 자연스럽게 몸이 이렇게 구부정하게 만들어지고, 그러면은 내 몸을 누르는 힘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겠죠. 여기서 우리가 바른 자세를 만들 거다 그러면은 중력에 저항하는 힘을 만드는 거고요. 거기에 더해서 구부정한 상태에서는 상체의 무게가 이렇게 내 허리를 누르는 상황이 연출이 돼요.
이 상황에서 다리를 이렇게 꼰다든지 다리를 의자에 이렇게 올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허리에 전달되는 스트레스를 추가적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허리 자체에 전해지는 스트레스의 크기는 점점 증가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말린 허리를 세워줘서 허리에 전달되던 스트레스를 조금 이렇게 해소시켜줘야 되는데, 문제는 오랫동안 이렇게 있던 분들이 허리를 순수하게 잘 세울 수가 있을까요? 몇 분이나 세울 수 있을까요? 제대로? 거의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앉아있을 때 말려있는 허리에 스트레스가 말리처럼 계속 쌓이는 거죠. 쌓이다가 개인의 어떤 상황, 그 다음에 개인이 느끼는 불편함이랑 통증의 역치는 다 다를 거잖아요. 그런 부분을 넘게 되면은 허리가 아프다, 불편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제가 하나의 상황을 예로 들어서 허리 통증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 상황에서 허리가 아플 수 있는 기전들은 다양하게 존재하겠죠. 그러면 이런 분들을 다 허리 디스크라고 묶은 다음에 비슷한 방법으로 처방을 내리고 치료를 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좀 어렵다라고 보거든요. 자, 이제 이거는 의학의 영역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중요한 건 순간적인 손상 있죠. 길을 가다가 넘어져서 허리가 다쳤어요. 혹은 누군가가 던진 무언가에 의해서 허리를 맞아서 통증이 생겼어요. 그런 것들을 제외한 일상생활에서의 통증 대부분은 잘못된 움직임의 이해랑 불필요하게 누적되는 스트레스의 결과물로 생겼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그래서 허리 통증인데 병원에서는 시술, 수술할 정도는 아니라고 했고 운동으로 관리하라고 했던 분들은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동작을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이 동작이 안 된다면 허리를 제대로 못 쓰고 있다는 것이고, 그렇다고 한다면 이 동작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해줬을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동작의 설명 전에 미리 걱정이 되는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제가 정보를 전달하는 과정이 영상에 의존해서 해야 되다 보니까 개개인마다 디테일하게 동작에 대한 코멘트를 드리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운동을 영상으로 접하는 과정에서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보여드리는 동작을 스스로가 객관화시키기가 되게 어려워요. 내가 잘한다고 느끼지만 실제로 누군가 제3자가 봤을 때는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실제로 제가 1대1 수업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그 옆에서 바로 알려줬는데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운동을 하시는 분 스스로는 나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영상으로 접할 때는 얼마나 더 어렵겠어요. 자, 텍스트만으로 내용을 전달하는 영상은 오해 소지가 크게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입니다. 이 정보를 전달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생길 가능성이 뭐 거의 없겠죠. 자, 근데 팔을 접어보세요 라고 하는 동작을 요청을 드렸을 때 동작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오해가 되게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팔을 접어보세요 라고 하면은 뭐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 이렇게 손바닥을 밑으로 해서 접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손가락을 피면서 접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접을 수도 있고, 여기서 이만큼 접을 수도 있고, 팔꿈치를 몸으로 붙인 다음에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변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렵다라는 거를 미리 알려드리면서 그럼에도 제가 알려드리는 동작을 잘 따라해 보시고 생각보다 쉽다, 나는 불편함이 있는데 생각보다 쉽다면 내가 정말 영상처럼 동작을 고립적으로, 허리에 대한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 허리만 고립적으로 잘 쓰는지 의심을 한 번, 두 번, 한 세 번 정도는 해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 자세를 네발기기 자세라고 하는데요. 어깨 밑에 손을 두고 그 다음에 골반 아래 무릎을 위치시키고 골반을 이용해서 이렇게 허리만 움직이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허리만 움직여야 되는 건데, 허리를 못 쓰시는 분들은 내가 허리를 움직였는지조차 모르고 허리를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조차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는 거예요. 자, 이 상황에서 나타날 수 있는 어떤 오류들은 뭐가 있냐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허리를 아예 못 쓰거나 허리를 움직이려고 할 때 이 명치 뒤쪽이 움직이거나 날개뼈 쪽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체중이 이렇게 뭐 앞뒤로 움직이는 이런 상황도 뭐 연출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런 오류들을 다 제거하고 허리만 움직이려고 노력을 해주시는 거예요. 골반만 이용해서 허리를 움직이면은 골반 바로 위에 있는 여기 허리 기립근이거든요. 여기가 뻐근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당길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밑에 명치가 아래쪽으로 내려가거나 가슴이 떨어지거나 그다음에 목이 나가거나 몸통이 앞으로 나가거나 뭐 이 부분 뒤로 갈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이렇게 허리를 내리는 거, 그리고 골반을 돌리는 거, 그러니까 앞으로 돌리는 거, 꼬리뼈를 하늘 방향으로 이렇게 세워주는 거, 그거 다 같은 표현이거든요. 내가 잘 했다라고 한다면 허리 기립근에 뻐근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골반을 뒤로 넘겨요. 그러면은 허리가 이렇게 볼록해지죠. 네발기기를 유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꼬리뼈만 바닥 쪽으로, 골반을 뒤쪽으로, 허리를 볼록하게, 다 같은 동작을 표현하는 멘트들이거든요. 이렇게 돌렸을 때는 배꼽 바로 밑에 있는 하복부라고 하는 복근 부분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허리가 안 좋은 분들은 이 동작 안 나와요. 못해요, 이거. 지금 저 되게 부드럽게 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실제로 잘하고요. 이 동작을 못해요. 이 동작을 부드럽게 못하고 탁탁탁 끊기거나 동작을 만들 수 없거나 아니면은 이런 게 우리 보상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요. 자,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하는 게 어렵잖아요. 누군가 봐주는 게 아니라면. 그러니까 뭐 거울이 있으면은 이렇게 옆에 두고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고개만 돌린 다음에 허리가 움직이는지 최대한 제 모양이랑 비슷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내 모습을 이제 객관적으로, 최대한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제일 좋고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움직이는 과정에서 뭔가 허리 통증이 생겨요. 통증인지 뻐근함인지 구분이 잘 안 된다 라고 한다면 뭔가 불쾌한 느낌, 찌르는 느낌, 시큰한 느낌, 저린 느낌, 힘 빠지는 느낌, 이런 것들은 그냥 다 통증으로 분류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통증이 나타난다면 중단하고 다른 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당기는 과정에서 여기만 뻐근함이 느껴지고 넘길 때 말씀드린 것처럼 복부에 힘이 좀 들어온다, 그렇다면은 괜찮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10번씩 2세트 정도만 해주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 정도로도 아주 훌륭하고요. 만약에 이게 된다 그러면은 개수를 조금 늘려서 15개. 모션을 가급적 크게 가져가는 거예요. 크게 원 그리고 크게 허리를 앞으로 밀어내고, 그러면은 허리 힘이 더 들어가거든요. 이거를 3세트로 올려주시는 거죠. 많은 회원님들을 만나보니까 허리 통증이 아프기 시작하는 상황, 그다음에 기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달라요. 비슷한 맥락 안에서도 또 접근하는 방법이 다르게 돼야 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동작이기는 하지만 이게 무조건 완벽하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이라는 어떤 한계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하지만 잘 따라 하신다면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허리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동작이 안 되면은 이거를 지표 삼으셔도 괜찮아요. 지금 이 동작이 안 되고 불편함이 있다. 근데 내가 어떤 것들을 함으로써 허리 상태가 좋아져서 이 동작이 됐다. 그러면은 내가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허리 컨디션이 좋아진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지표를 삼을 수도 있거든요. 할 수 있으시면은 꼭 따라해 보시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여러 가지 표현 있죠. 저리고 시큰하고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 나 너무 불쾌해서 못하겠다. 그러면은 하지 않으셔야 돼요. 병원에 내원하셔서 의사 선생님의 어떠한 그 진단 소견을 받고 운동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듣는 시점부터 좀 천천히 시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이나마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